안녕하세요. 자, 이 마이크가 또 좀 컴퓨터가 하도 오래 켜놨더니 재부팅을 했는데 그 사이에 또 설정이 풀렸었나 봅니다. 이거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가끔 또 그냥 껐다 켜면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해가지고 잊어먹는데, 이게 <laughs> 자, 그래가지고 뭐 별 내용은 아니었고 주도 테마 관련한 내용이고, 오늘 다들 아시다시피 일단 그 증시 계속 부양을 위한 그런 법안 이슈들이 좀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이제 넥스트레이드에서 좀 많이 부각됐던 이 증시 부양책 소각 의무화, 자사주 1년 내 소각 의무화 법안, 요것 때문에 어제 시간에서는 넥스트레이드 신영증권이 좀 제일 셌었죠. 그리고 오늘 이제 부국증권으로 대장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무래도 시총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신영증권이 일단은 뭐 2조 7천 해가지고 뭐 3조 가깝고, 부국은 이제 6천억. 이러다 보니까 이제 대장이 좀 교체되지 않았을까. 근데 오늘 저는 정작 여기 좀 매매를 못했습니다. 이게 오늘 이제 주도 테마가 뭐였냐라고 하면은, 오늘 자사주 어제 이슈 딱 등장하고 오늘도 강했어요. 거기다 뭐 이제 인포바인 얘도 이제 뭐 코스닥이었나 해가지고 오늘 이런 식으로 돌아다니거든요. 자사주 비중 높은 종목, 상위 종목 해가지고 이런 종목들이 움직였는데, 얘네가 오늘 주도 테마는 뭐였냐 하면은 얘네인데, 주도 주가 있었냐라고 하면은 살짝 좀 갸우뚱합니다. 이제 롯데지주 정도, 뒤에 이제 롯데지주만 아침에 좀 깔짝거렸다가 차트 보고 접근했다가 이제 뭐 좀 움직임이 넉넉치 않아가지고 뒤에 좀 넘기고 오후장 이제 좀 돌파 나올 때 여기서 이제 그냥 좀 매도하고 땡 쳤거든요. 근데 요것들은 이게 제가 이제 매매 못했던 이유는 좀 얘네가 그 비중 이 유통시총이 많이 낮아요. 아무래도 자사주 비중이 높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품절주 개념을 달고 있죠. 그래서 보시면은 부국증권은 유통 비율이 23%입니다. 그리고 인포바인 28%, 뭐 기업별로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대부분이 20%대예요. 22%, 25%. 그래가지고 오늘 얘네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호가가 상당히 얇더라고요. 호가가 좀 많이 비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요거는 주도주가 있었냐라고 하면은 좀 주도주급은 조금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일단 주도 테마가 무엇이었냐라고 할 때는 요쪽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지주사가 좀 같이 밑에서 기술적인 반등, 지주사는 차트들을 한 번씩 좀 보시면은 괜찮게 조금 얻어갈 눌림 구간들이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는 계속 스테이블 코인은 돌아가면서 뭐 대장을 만들기는 합니다. 원래 대장이었던 이제 다나리 투경 다시 재지정 들어가면서 미투는 제가 알기로는 오늘 내일 이렇게 해서 투자 위험 이것도 해제로 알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좀 쭉 하고 21선 타고, 역시 대장이어서 그런지 쉽게 죽진 않아요. 워낙 얘가 대장이라고 하기보다는 조금 포지션이 대놓고 해먹는 그런 기업 포지션인데 좀 반등이 상당히 세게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제일 무난한 자리 5,000원에서 거의 40% 좀 뽑아내는 모습이 있었고, 오늘 장전 리포트에서 NHNKCP 신용카드 결제 1위 지배력 실적 지닌 스테이블코인 대장주다. 그래가지고 절대적인 저평가, 제목을 이거 거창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절대적인 저평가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 증권사 하나증권 리포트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오늘 상을 좀 보냈죠. 그래서 이거 좀 상 들어갔을 때 좀 더 걸었어야 됐나 싶은데 결과적으로 좀 안 사지더라고요. 여기 한 3만 주, 4만 주씩 한 번씩 풀렸었는데 이렇게 좀 안 사져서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NHNKCP 요 이슈로 갖다 이제 좀 가고, 장전 넥스트레이드에서는 어제까지 좀 강했던 쌍봉 맞고 내려온 쿠콘이 좀 반짝 했던 부분, 그리고 카카오페이도 얘도 지금 차트는 계속 좀 눈을 둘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스테이블 관련 해가지고 움직임들이 계속 옆으로 기는 부분이 있는데 이 기는 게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신규 상장주 뉴엔AI 같은 경우에는 누적 데이터만 2천억 건, 뉴엔AI 글로벌 12조 데이터 시장 본격 진입 이런 내용이 있기는 한데, 요거랑 이제 싸이닉솔루션 얘도 어제에 이어서 오늘 엄청 강했죠. 오전장이 상당히 강했어요. 그래서 얘가 그냥 곱게 죽을 수 있을까 싶기는 한데, 일단 오늘 신규 상장주들도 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구리 가격으로 이구산업, KBI메탈, 대창 이런 것들이 원래 이제 전통적인 대장이었다면은 오늘 이 키스트론 얘가 좀 움직였죠. 그래서 얘가 이제 특징주 뉴스를 붙여놓진 않았는데 얘도 뭐 구리 키워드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것 때문에 오늘 구리 가격, 그 트럼프가 구리 관세 50% 그게 아마 이렇게 좀 움직이지 않았을까 싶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그거 정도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 ADM, 현대바이오 요 며칠 동안 같은 이슈로 왔다 지금 3일 연속 좀 힘을 주는 모습. 그리고 알테오젠은 코스피 이전 이야기가 좀 계속 나오네요. 툭툭 코스피 이전 IR 해가지고 심심할 때마다 이제 이슈 계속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업이지 않나 싶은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바이오 과거 셀트리온 포지션으로 저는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는 이제 뭐 조선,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 좀 실적 기대치 있는 애들이 오늘 일단 좀 쉬는 모습이긴 한데, 그래도 그냥 무너지는 모습보다는 그냥 말 그대로 더 힘을 주지 않았을 뿐 그냥 그 자리에서 머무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조선주들도 오늘 좀 움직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신성델타테크는 장중에 한번 좀 반짝했었는데 이게 일본 초전도체 뭐 특허 찌라시 좀 돌아다녔죠. 그래서 그거랑 어제 신고가 올라왔던 종목들은 오늘은 좀 별 반응은 없지만 수급 좀 계속 이어지는 이런 것들은 좀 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루 쉬고 뭐 하루 이틀 쉬다가 갑자기 또 슈팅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오늘 좀 매도세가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그거 외에 이제 방산주들까지.
그래서 오늘 뭐 이렇게 움직였고, 지금 뭐 시간 외에서는 넵튠은 크래프톤이 좀 뭐 최대 주주 요 키워드로 반짝하고, ABL은 여기는 뭐 별 뉴스는 없네요. 그래서 오늘 시장이 지금 코스피가 지수가 결국 전고점 요 자리를 좀 넘겼습니다. 오늘 보셨을 거예요. 해가지고 3137 해가지고 정말 강해요. 증시가. 아, 이게 조정이 안 나오나? 좀 갸우뚱할 정도로 강한데 결국엔 지금 이 박스권을 또 슬쩍 넘겨놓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3000 구간 중심으로 뭐 결국에는 이탈 안 하면은 우선은 이 위에서 뭐 지지고 볶더라도 그래도 조금 우상향 흐름을 좀 생각은 하고 있어요. 3000을 만약에 깨면은 그건 좀 단기 조정 뭐 흘러갈 수도 있기는 한데, 결국 3000 구간을 지켜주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 증시 자체는 정말 강하다라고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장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제 이어서 좀 테마 처음 첫날처럼 이제 부각된 주도 테마이기는 했는데 주도주는 없어서 좀 아쉬웠던 그런 자사주 필두로 갔다가 이것저것 그냥 좀 골고루 시장 분위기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흐름 자체는 좀 괜찮은데 다들 매매 잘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최근 좀 단타는 뭐 좀 뭐 할 수 있는 주도주 뭐 나오고 하면 하긴 하는데, 그거 말고서 하반기를 그래도 좀 스윙 길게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조금 불타기식으로 갔다가 지수 흐름이랑 위치랑 좀 보면서 좀 추가 매수 수익금으로 갖다 좀 추가 매수하고 그런 식으로 좀 전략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수가 뭐 항상 뭐 언제까지 뭐 계속 가고, 아 이거 이러다가 진짜 쭉 가는 거 아니야? 신고가가 그렇게 멀진 않거든요. 5% 6%면 한 이틀 정도면은 땡겨 올릴 수 있을 정도의 지수 위치이기는 하죠. 신고가가. 와, 우리나라 코스피 신고가? 여하튼 <laughs> 뭔가 좀 낯설어요. 사실 코스피가 이렇게 강한 게 맞나? 낯선데 그래도 일단은 뭐 지수 조정은 뭐 언제든 만들 수는 있지만 그 움직임이 보이기 전까지는 이게 시장에 좀 거스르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시장 자체가 워낙 강해가지고 이번에는 뭔가 좀 바뀌는 그런 분위기, 그 다음에 유동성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뭐 조정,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가격 조정으로 좀 안 넘어오고 그냥 좀 힘 더 줄 수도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뭐 혹시 모르기 때문에 대응에 대해서 생각은 해두되 일단 시장은 저는 하반기는 조금 계속 좋게 보는 방향성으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다들 매매 잘 되셨길 바라겠습니다.